자, 종목 분석 및 추천드리는 시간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말씀 올리기 전에 저희 무료 추천드린 종목들은 모두 유튜브를 통해서 어, 카페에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일단 유튜브에 먼저 올려드리고요. 이 내역들을 엑셀 파일로 정리해서 카페에 올려드리고 있으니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고, 이 내역들은 저희 유튜브 제목 아래 상세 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거나, 자, 이렇게 네이버에 왕심심 카페 검색해 주시면 맨 위 상단에 저희 카페가 뜹니다. 들어와 주셔서 체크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여기에 올라가는 내역들은 모두 자, 이 엑셀 파일에 기인한 겁니다. 이십일 년도부터 현재까지 이 년 좀 안 되는 기간 동안 저희가 기재를 해오고 있고, 이십일 년도 일월달 이제 추천 날짜, 종목명, 매수가, 최고가, 수익률, 승패 여부 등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십일 년도 데이터를 일단 쭉 살펴보시게 되면, 어, 누적 데이터는 일월부터 십이월 달까지 누적 합계 삼만 육백이십사 점 팔삼 퍼센트 기록했고요. 천백 승 팔십구 패, 천백팔십구 개 표본 구십이 점 오 퍼센트 승률을 달린 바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까지 이제 다시 건너와가지고 일월부터 오월달까지 일단 내역을 먼저 보시면 육천팔백이십팔 점 오육 퍼센트 기록했고요. 삼백육십오 승 십오 패, 어, 삼백팔십 개 표본 구십육 퍼센트 승률을 달리고 있습니다. 이 내역들이 아직 좀 업데이트가 덜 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업데이트해서 자정 안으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 두 종목 체크할 거고요. 일단 첫 번째 퍼스텍입니다. 자, 퍼스텍과 신화콘텍, 어, 두 종목 체크를 좀 해볼 텐데, 일단 뭐 비슷한 흐름이기도 하죠. 약간 비슷한 테마를 좀 가지고 있는 거 아닌가라고 보여지는데, 흐름이 이렇게 N자 곡선 좀 그리고 있고요. 또 신화콘텍 역시, 어, 퍼스텍과 마찬가지로 조금 다르지만 N자 곡선 좀 그리고 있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퍼스텍입니다. 어, 퍼스텍 최근 흐름 굉장히 긍정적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전반적인 흐름은 지금 정배열세 속에서 흐름을 유지하고 있고, 최근에는 이제 갭 띄우면서 이제 반등이 나왔는데 어쨌든 전고점 돌파 마감해주는 모습도 긍정적으로 평가가 되고요. 어, 갭 띄운 이 갭창 구간을 웬만하면 이탈하지 않아야겠습니다. 강한 지지 포인트고 또 기존 저항 구간이기 때문에 유지를 해줘야 되는 그런 상황 속에서 흐름을 유지하고 있고, 오늘은 추가 반등이 나왔지만 종가가 그렇게 많이 또 올라가지 못한 모습이에요. 어, 매물대 돌파하는 모습도 보이고 있는데 이슈 체크를 좀 해보고 추가 대응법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명 퍼스텍입니다. 얼마 전에 저희 기법 중 하나에 퍼스텍이 나왔는데 어, 매수를 이제 많이 하지는 못한 그런 종목이었어요. 그래서 좀 안타까운 부분이 있었는데 어, 일단 오천오백구십 원으로 오늘 마감을 보였고 시가총액이 이천칠백억 가까이 나오고 있는 기업입니다. 기업 자체는 이제 방위산업, 방산주죠. 네, 방위산업 제품 사업을 영위 중에 있고 불소화 화합물, 네, 불소화합물 그리고 자동차용 매트 제조, 얼굴 인식 시스템 개발 등의 사업을 영위 중입니다. 최근에 이제 이슈되고 있는 거는 남북 긴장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어, 미 국무부에 따르면 이제 북한의 칠 차 핵실험 가능성이 일주일 내로 이어질 것이다 라는 소식이 들려왔고요. 이에 따라서 우려 및 또 관련 테마주로서의 급등세가 이어졌습니다. 어, 철도 뭐 안전점검, 무인화 시스템 개발 이런 부분들도 같이 엮여 있고 뭐 다양한 이슈들이 있지만 제일 큰 건 아무래도 방산주로서 어, 북한 관련주가 강하게 반응을 한 게 아닌가 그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어, 현 그림에서 일단 뭐 갭이 떴기 때문에 연결 추세로 저희가 보기에는 다소 무리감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뭐 단봉은 이제 저희 분봉 기준으로는 추세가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라인을 잡고 대응이 가능하겠고, 네, 그렇게 본다면 뭐 육십 분봉 기준 십일 선 잡고 가시면 크게 무리 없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라인 이탈 마감 시 매도를 좀 추천을 드리겠고요. 조금 더 하단에 있는 이십이 평을 잡고 가도 되지만 부담스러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십일 선을 드리고 이탈 마감 시에는 비중을 좀 축소하시는 전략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반대로 돌파 마감이 다시 나오면 재매수 가능하니까요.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보통 횡보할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면 이탈할 겁니다. 이탈했다가 다시 돌파하면, 어, 횡보 후 추가 폭발 가능성. 근데 어쨌든 횡보가 나온다는 거는 상승 가능성이 좀 둔화된다는 얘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참고하셔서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네, 이탈 마감 시 매도, 재돌파 마감 나오면 재매수 가능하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어서 신화콘텍 체크를 좀 해볼 텐데, 퍼스텍보다 어떻게 보면 좀 더 다이내믹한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 신화콘텍입니다. 어, 흐름이 좀 비슷한 측면이 있어요. 네, 하지만 훨씬 더 신화콘텍이 다이내믹하고, 최근 흐름을 보시면은 N자 곡선을 그릴 때 전고점 완전 돌파 마감을 해줬는데, 이때 장중에 형성했었던 고가마저도 돌파 마감을 해주면서 우상향에 대한 기대감을 증폭시켰고, 현재는 윗꼬리 보이면서 지속저항 보였던 구간이 심리적인 칠천 라인인데, 어, 좀 가뿐히 처리를 좀 해줬죠. 아, 일 차적으로는 육천오백 구간이었네요. 그죠? 네, 그리고 돌파하고 칠천, 네, 가는 구간 가뿐히 돌파 마감을 해줬고, 오늘 역시 갭이 띄워졌습니다. 보통 이제 어느 정도 반등이 나왔을 때 윗꼬리를 여러 차례 달게 되면은, 어, 샛별 추세 가능성 즉 뭐 고점을 여러 차례 터치한 후에 밀리는 그런 패턴이 나올 가능성을 저희 배제할 수가 없는데, 신화콘텍 같은 경우는 오히려 강하게 치고 올라가는 모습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흐름이 좀 더 기대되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 보여집니다. 일단 이슈 먼저 체크를 좀 해보고요. 향후 대응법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에, 말씀드리기 전에 약간 정정을 드리자면 샛별이 아니라 십자별 가능성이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약간 이런 패턴들이요. 도치가 여러 개 형성을 좀 하면서 고점에 저항을 보이고, 어, 돌파 마감하지 못하고 그러다가 밀리는 이런 패턴이 나올 가능성, 예, 이거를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때 패턴 비슷했죠. 하지만 오늘 돌파가 나왔죠. 자, 종목명 신화콘텍입니다. 시총이 팔백억 분이 안됩니다. 시총이 천억 이하인 종목들은 항상 다이내믹합니다. 아무래도 뭐 작전이 좀 용이하다라고 볼 수 있어요. 변동이 좀 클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기업들에서 급등락이 좀 많이 나온다라는 것도 체크해 주시면 되고, 개인적으로는 아무래도 좀 거래가 많이 붙어야 되기 때문에 뭐 천억 이하 종목을 좀 못 다룰 때도 있는데 자금이 적을 때는 이런 종목 다루는 거 굉장히 좋습니다. 어, 제품 사업 부분을 보시면은 정보통신 기기, 뭐 커넥터, 디스플레이용, 뭐 에이치디디용 등, 어, 접속 장치 제조업 영위 중에 있습니다. 지금 내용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일단 이유 회원국, 뭐 모바일 기기 충전 포트 통일화 가능성, 예, 이런 거에도 반응을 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전원 공급 장치 이런 부분들에 방산주 이슈가 또 없을 수는 없다라고 보여지는데, 뉴스만 봤을 때는 뭐 그렇게 많이 이렇게 나와 있지는 않네요. 체크를 조금 해보면, 어, 접속 단자 뭐 이런 관련 이슈가 이게 강한 것으로 보여지네요. 그죠? 네, 유에스비 뭐 통일 합의, 유럽 통일 이런 부분에 이슈가 좀 더 있다라고 보여지네요. 자, 어쨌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대응 방법만 좀 간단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흐름을 보시면 주된 추세 지지라인, 기존 포인트를 저희가 찝어가며 크게 대응하는데 무리가 없습니다. 최근 흐름은 육십 분봉 기준 이십이 평 라인에 대한 지지흐름이 굉장히 강력했고요. 이 라인을 기준으로 강하게 돌파 마감이 나왔던 때가 이때 좀 애매했는데 이때를 제외한다면 이 정도를 볼 수가 있습니다. 매수 포인트였던 거죠. 그리고 강하게 이탈 마감이 나오지 않았던 이 구간을 제외한다면 현재까지 쭉 홀딩 포인트가 이어지기 때문에, 어, 신화콘텍에선 육십 분봉 이십이 평 라인이 지금 현재 주된, 어, 지지 포인트고 이게 맹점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라인 이탈 마감하지 않으면 저희가 굳이 무리해서 매도할 필요가 없고요. 반대로 부근 오면 매수가 가능합니다. 다만 보시는 것처럼 이 정도 수준으로 이탈 마감이 나온다? 매도를 해주셔야 되겠죠. 이럴 때는 단순 페이크 모션 정도로 볼 수 있기 때문에 패싱합니다. 정확히는, 어, 이런 종목은 제가 이십이 평이 아니라 이십일 일선, 뭐 이십이 일선 정도로 맞춰주는 게 좋아요. 하지만 편의상 이십일 선으로 이렇게 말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